근의 분리 계속 이어서 해볼게. 이번엔 네 번째로 한 근은 일보다 작고 다른 한 근은 삼보다 크다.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. 그럼 생김새가 일, 삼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잖아. 맞죠? 그럼 한 근이 일보다 작고 다른 한 근은 삼보다 크다. 이게 되겠지. 이해가요? 그러면 일일 때 음수, 삼일 때 음수 되는 거 보여? 그것만 하면 충분한 거예요. 에프 일을 넣으면 음수고 삼을 넣어도 음수다. 이거 하나만 하면 충분하다고. 알겠죠? 영보다 작은 부분이 있으면 판별식은 굳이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. 알겠죠? 자, 오 번. 두 근이 모두 일과 삼 사이에 있다. 이때는 음, 일하고 삼 사이에 둘 다 이렇게 존재해 있는 거예요. 이해가요? 이땐 판별식 써야지. 이게 다 영보다 큰 데만 있어서. 첫 번째, 판별식이 영 이상이어야 돼요. 중근 들어가도 돼요. 이, 이 이러면 두 근 다 있는 거잖아. 그 다음에 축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보다시피 일과 삼 사이에 있으면 돼요. 알겠죠? 일과 삼 이렇게 사이에 있는 거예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일에서의 함수값 양수, 삼에서의 함수값도 양수가 되지. 그래서 에프 일이 양수, 에프 삼도 양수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음, 한 근은 일보다 작고 다른 한 근은 일과 삼 사이에 있다. 그러면 다 그림을 그려보면 돼. 경우를 써놓고 그림을 그려서 생각해봐. 그럼 한 근은 일보다 작은 쪽에 있는 거고 한 근은 요 사이에 있잖아. 생김새가 이런 식으로 생긴 거지. 이해가요? 그럼 일일 때 함수값 음수인 거 보여요? 에프 일이 음수겠지. 음수가 있으면은 판별식 안 써도 된다 그랬죠? 삼일 때는 양수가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에프 삼은 영보다 크다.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알겠지? 필기 다 하고 백지 테스트 볼 거니까 다 외우세요.